안 한지 꽤 오래됐죠? 언제 했지 내가? 오늘은 미즈키 록라 가보겠습니다. 오, 남캐 주제 고정 겁나 뽀샤시 하는 거 봐. 개꼴 받네. 뭐야 이거? 감각상실? 오, 오, 감각상실. 오. 배치 후 30초간 빈결 상태. 에? 궁금한데 해볼까? 야, 세 번째 보스 나중에 보고 이거나 해볼까 한번? 오늘은 감각상실을 한번 해볼까? <laughs> 전장에 100초간 배치한 오퍼레이터의 방마저. 100초간 배치라. 일단은 뭐가 좋을까? 이게 좀 많이 지나갈 것 같으니까 이거 아니면 이게 좋을 것 같은데. 이게 나오려나? 이거랑, 야, 배치하고서 못 움직인다는 거잖아. 회속 부활 애들 절대 못 쓰고. 디펜더가 나을 것 같은데. 자, 한번 시작. 목표가 5구역 도달하는 거여가지고 보스까지 잡을 생각 안 해도 된다.
戦いの時だ。
머드락은 비싸가지고. 어, 뭐야? 어째 우리 팀이야? 응? 너 왜 우리 팀이야? 야, 고맙다, 야.
戦場。
어, 뭐야, 왜 움직일 수 있지, 근데?
土が私の意志に応えてくれる。
아, 잠깐만. 아까 초기 소장품 또 신경 세트에 갔어. 아, 이 신경, 아, 이게 그거구나. 지역 넘어갈 때마다 생기는 그거가 이걸로 된다는 거구나. 아, 이제 이해했네. 아, 바로 저렇게 하는 줄 알았네.
みんな
기다려봐. 잠깐만. 나 머드락 생길 때까지만 기다려줘. 안 돼, 기다려줘. 안 돼. 오케이, 였다가.
自分のための戦いを。
오케이. 아, 각불에, 나쁘지 않다. 그리고 뱅가드. 야, 5성이 1인데 지금 4성이 2야. 아, 그러면 그냥 모텔 들어가자. 아, 기사. 기사 엔딩은, 아, 어차피 근데 보스 안 맞아도 되니까. 그냥 희망 얻는 게 낫지. 바드. 바드는 이게 얼어도 좋은 예가 있나? 아, 무에나? 어차피 깔자마자 스킬 못 쓰니까 얼어도 상관없잖아. 나쁘지 않은데? 자, 이제 대망의 저주받는 시간. 머틀. 아, 머틀. 아, 머틀.
오케이. 이러면은 호스트는 글렀고 일단 소원성취 가보자. 뭐야 이거는? 내놔. 아군 유닛이 쓰러질 경우 주변 4칸 범위의 적이 6천 기절. 오, 나쁘지 않은데? 소원 성취. 아, 열쇠가 필요해 여기는? 너무하네 진짜.
みんな
나 이 스킬 한 번도 안 써봤는데?
リラックスしてていいからね。
그냥 써보자.
準備はできた。
궁금하다.
雨。
오, 나 스킬 쓰는 거 처음 봐. <laughs> 나 이 스킬 쓰는 거 처음 봐, 나.
戦場。戦場の大地こそが我が友が友。
야, 많다, 많다, 많다.
準 備はで今でも、あの嘆きが聞こえてくる。
まずは収録から。よくやる。岩をよ。
죽는 거 아니지?
立ち上がる。
이거 머드락도 힐 되나? 안 되네? 이러면은, 오, 머드락 죽으면서 부활, 아니, 터뜨려가지고 지를 됐다.
ううん、ここにいたのね。
이러면은, 한 마리? <clears throat> 두 마리? 오우, 쉣, 세 마리. 해유 이동. 아, 이거구나. 이게 나을 것 같기도 하다. 머드락 이정에 돼가지고, 이제, 나 키가린 줄 알았네.
しっか りついてきてください。
괜찮을, 뭐야, 저거는?
あまり離
뭐야, 저거? 저 우주 바퀴잖아. 아, 빨. 잠깐만, 이거, 호스트 되려나? 어? 어? 어?
わあ、寝ちゃうところだった。
어? 그냥 이거 해가지고 희망을 좀 아끼자. 됐어. 근데 무에나 진짜 이론상 좋긴 한데 어차피 깔아봤자 스킬 바로 못 쓰니까 얼려서도 상관없다. 이론상 진짜 좋긴 해. 이거 딱 좋은 게 나왔네. 나도 이거 해주고 무에나 해주고, 그러면 저거 못 사는데 이거나 살까 그냥? 이거 사고 아끼자 그냥. 앞으로 각부를 좀 모으는 걸로. 그리고 이거는 뭐야, 나 확정인 줄 알았는데? 이거 확정도 아니었구나. 이러면 진짜 쉬운데?
今回はどこに行くんだっけ？
ああ、嫌気にさして。
짠.
됐어. 긴급수송? 이거 뭐였지? 아, 이거 맞다. 한 명 보내고서 그거였지? 잠깐만 떠나보내고. 희망 넓게. 어? 이거 왜 준 거야, 이거? 어쨌든. 과연? 비글, 비글, 비글. 나쁘지 않지. 다른 애들에 비해서. 소원 성취. 디펜더 브레드 피격시. 아, 별로야. HP가 소모되지 않으면 전투 종료 동불 보너스. 좋은데? 어? 씨. 어? 괜찮은데 오히려?
くだらない赤い行為は嫌いなんだけど。
뺑. 어? 나왔다. 다행이다. 아, 좀 튼튼한 가드도 있긴 해야겠다. 지금 보면은 삼성 디펜더가 전부네.
私が留守の間はくれぐれも身の安全に。
잠만요. 아, 너 지나가라 그냥.
うん、本気で行くよ。
한 마리쯤이야 뭐. 그리고
いいよ。
이건 뭐 머틀이 이기고.
いいえ。
わあ、
뭐야, 할배다.
真っ二つにしちゃうから。
오.
ドクター、もっと早く傷が癒えるように手伝います。
오. 잠깐만요. 할배 없애버려.
くだらない。ごめんなさい。手加減するのは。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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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무에나.
上から行きましょう。
安全です。みんな、こっち来て。
됐어.
狙いは私の前で瞬きできる人なんている？
터져라. 아, 죽어라. 뭐야, 저거 나오네. 이거 해서 이거 해자.
目標地点に到 着しました。
어? 안 맞았다. 아이씨, 미치겠네.
おやすみなさい。
어?
狙いはついてる。
왜 안 때려?
狙いはついてる。
아, 맞아, 은신이지.
準備は。
わあ、寝ちゃうところだった。いいよ。ドクタ ー？
이걸 빼. 됐다.
はっ。
다행이다. 휴.
나이스. 깼는데 이러면은? 됐다, 이건 깼다. 근데 이왕 오게 된 거 보스는 조져버리는 게 좋겠지. 아, 피아메타 3승 가져오자. 그리고 이것도 3승 바꾸고. 됐어.
リンゴちゃん、今日もよろしくね。
時間をかけるつもりはない。
잡아주고. 야, 공속이, 야, 공속이.
わかっね。
うん、みんな、こっち来て。
였다가 응애를 넣고.
私を信じて。
懐かしい。
この程度で止まると思うなよ。ごめんな。
動き回るな。そうすればお互い手間が。
오우, 야, 죽으면 안 된다.
諦めるな。
보스 나왔네. 오우, 야, 야. 보스를 없애버리고 한 번에 됐어. 보스 허접이야. 보스 부활하고,
あ
부활해봤자 뭐
すぐに終わる。
あ、あ あ、今あの嘆きが聞こえてくる。
그냥 계속 잡게. 아니, 일단 키고. 보스 잡았어 벌써. 뭐야 이거. 자, 간단하게 그냥 이 감각 상실이 너무 좀 야해 보여가지고 좀 해봤습니다. 다음엔 진짜로 세 번째 보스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해야겠다.